안녕하세요. 실시간 킨 뿌씽입니다. 다들 안녕하세요. 제 실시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으, 티엠아이만 있는 거 너무 싫다. 와, 눈팅러님 내 마음을 다 읽으시나? 아, 그렇게 뻔뻔하게 나오시겠다 그런 거예요? 그럼 저도 티엠아이 좀 말해볼까요? 그리고 전 있잖아요. 티엠아이로만 말해보자면 전 당신들에게 티엠아이가 좋다고 한 적이 없고요. 티엠아이를 많이 말하는 것도 좋다고 한 적이 없어요. 그리고 지금은 네 시 사십사 분인데요. 전 네 시 사십사 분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한자로 죽으며 사거든요. 그래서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딱 시간이 되자마자 들어오셨어요. 저 진짜 너무 싫습니다. 제발 가주시면 좋겠고요. 너무 싫어요. 이것도 티엠아이로 칠게요. 알아서 하세요. 아, 굳이 그렇게 안 쉬어도 되고요. 제가 직접 차단해드릴게요. 아니에요. 다 눈팅로님 덕분에 할 수 있었던 일이에요. 감사합니다. 뭐야? 언제 온 거야? 아니, 다음에도 계속 출연시킬 거임. 기대해. 그럼 이제 마피아 게임 해볼까요? 언니랑 저랑 두 명하고 네 명 더해서 여섯 명으로 할게요. 오, 딱 되네요. 시작할게요. 아싸, 마피아다. 객객님, 저희 누구 죽일까요? 아, 그럼 저는 뿌링이 죽이도록 할게요. 히히.
아니, 무슨 소리세요? 네, 일단은 게임 끝낼게요. 아, 짜증나. 진짜 이게 뭔 일이람. 하긴, 뿌링이 말이 맞지. 저런 사람들은 말을 해봐야 하나도 못 알아듣거든. 예쁘게 해달라고? 그래, 엄청 예쁘게 해줄게. 이제 단독 분량 시간 다 치움. 바이바이. 휴, 이제 진짜 실시간 소통 좀 합시다. 제가 실시간만 키면 요즘 이상한 일이 많이 일어나네요. 큼큼, 소통해봅시다.
아, 엥? 내 목소리.
왜 이래?
아, 렉 걸린다.
아,
아,
아, 목소리가
켜요.
아.
그러게,
근데 왜 저기
댓글에 달려있는 거
그, 원래
댓글이
달린 게 아니야.
근데,
으아,
실시.
껐.
어떻게 해야 되나?
아, 나.
난리 났어.
어.
그니까 이제 렉 안 걸린다. 그런데 저 사람은 왜 나한테 반말 쓰지? 아, 네, 반말 자제해주세요. 아니 뭐래. 정말 자기가 공주라도 되시나봐요. 근데 사람에 대한 예의가 없으신 거 보니 좋은 성격의 공주는 아닌 듯. 공주가 아니라 마녀 아니세요? 그리고 그렇게 반말 막 쓰시는데 그러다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주변 사람이랑 아는 사람 다 사라져요. 예의 좀 차리고 사시고 공주 컨셉 여기 와서 좀 하지 마요.
아렌델 왕국? 되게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 생각해보니 겨울왕국에 나오는 안나잖아. 헐, 진짜 안나였다니. 영화에서는 엄청 착하게 나왔었는데. 아, 진짜 대박이다. 휴, 여러분, 저 이번에 방학했는데 숙제가 진짜 너무 많아요. 어쩜 이렇게 많은지. 아니야, 너가 몰라서 그래. 숙제가 진짜 얼마나 많은데. 숙제는 일기 두 권, 독서록 두 권, 선택과제 두 개였음. 응, 나한테는 많은 거임. 멘트 하는 거 보니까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. 아즈님, 제가 더 멘트 잘 말할 것 같은데 저랑 한번 대결하실래요? 아, 그렇군요. 그럼 먼저 시작하세요. 나는 빵이야. 나는 너를 대빵 좋아해. 욕심이 많으신가 보네요. 제 마음을 다 가져가 버려서. 당신이 너무 달콤해서 초콜릿 공장이 문을 닫았네요. 큼, 칭찬인진 모르겠지만 칭찬으로 알아들을게. 그럼 여러분 실시간 꺼요.